막 책 뒤져가면서 <laughs> 엄마 안 돼 이러면서 막 얼마나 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본과 삼 학년 올라가는 최형준.
박진우입니다.
아, 진짜 일 년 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요.
끝났다.
아, 형은 본과 이 학년이 끝나면서 자신한테 뭐가 제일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진짜 일 퍼센트의 의학 지식과 <laughs> 의학 지식 향첨가 <laughs> 와 구십구 퍼센트의 건강 해침인 것 같아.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음. 아, 그쵸. 제가 정말 입에 달고 다니면서 하는 얘기가 있는데 정말 의대 본과가 내 건강을 다 망쳤다. <laughs> 진짜 힘들었지.
좀 공부하는 시간이 뭐 예과 때보다 훨씬 기니까 이것저것 몸이 아팠던 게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었어?
음, 음. 나는 일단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
아, 허리 진짜 아프지.
그래서 허리 등받이도 사고 푹신한 쿠션도 사고 온갖 짓 다 해봤는데 그래도 너무 절대적으로 일단 양이 많으니까 결국엔 그냥 일어서서 공부하게 되더라고.
음, 음. 맞아.
어.
일어서서
근데 일어서서 공부하다 보면 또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게 하지정맥도 좀 올라오는 것 같고.
약간 느낌, 느낌이 약간 막 한 번쯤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봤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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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이렇게 졸리니까 카페인을 하루에 많이 먹잖아.
음, 음, 음,
커피도 아메리카노도 막 두세 잔씩 먹고 이랬었던 것 같은데 공부하고 자기 전에 배고프니까 라면 같은 거 끓여 먹고 자는 일이 많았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역류성 식도염이라 그래야 되나?
에? 진짜로?
음, 이게 되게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쉬는 날에 이렇게 카페인을 안 먹으면은 이게 중독 증세처럼 약간 머리가 아프고 약간 아, 카페인을 찾게 되는 이런 어, 어.
아, 아. 있다 없으니까 이제 금단현상처럼.
맞아.
아, 그렇구나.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
이렇게 건강 해친 거 말고 본과 이 학년 지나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좀 내 성격도 바뀌었어.
음.
이제 뭔가 이제 증상이 나오면 의심을 해.
아, 맞아, 맞아.
그게
간단한 증상인데도 약간 내 얘기 같고 이런 느낌?
어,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런 것들. 그런 걸 우리 사회에서 뭐라고 하지?
우리는 의대생 증후군이라고 많이 했던 것 같아.
본과 일, 이 학년이 지나면서 건강 염려증이 최대로 찍는 Medical Student Syndrome, 의대생 증후군이라 하는 게 뭔지 조금 설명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본이 올라와서 임상 과목에서 주로 배우는 것들은 되게 생명과 연관되는 엄청 중대한 질병들을 많이 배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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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암이라든지 씨오피디라든지 뭐 그렇게 생명과 관련된 증상들을 배우는데 그런 병들의 전조 증상들이 우리가 좀 흔하게 겪을 수 있는 뭐 두통이나 무기력함 아니면 체중 감소, 우울증 같은 기분 변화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아무래도 하루 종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의대생들이 약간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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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이거 나 아니야?
어.
약간 이런 의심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거밖에 안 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맞아.
근데 이 의대생 증후군이라 하는 게 실제로 정신과 분류에 비슷한 게 있어.
음. 오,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질병 불안장애라고 따로 있잖아.
응,
나는 그거를 배워서, 어, 나 이것도 해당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것도 불안해하는?
맞아. 그건 실제 진짜 병적인 거긴 하지만 굉장히 경한 상태로 의대생들도 좀 건강 염려를 하니까 어, 굉장히 약한 버전.
맞아. 그거 약한 버전?
음. 혹시 뭐 건강 염려증, 의대생 증후군 비슷한 재밌는 썰 같은 거 있을까?
썰 엄청 많았지, 우리.
음,
친구가 어느 날은 이 주 동안 기침을 하는 거야.
음, 기침.
갑자기 이 주 기침하니까 친구들이 막, 너 결핵 아니야? 이러고 너 가서 여기 뭐지 엑스레이 찍어보라고 막 이런 말 너무 좀- 실제로 병원 갔어 그 친구.
아, 찍어봐야 돼. 어. 아, 진짜로?
그래서 어 실제로 기침이 좀 오래 가서 병원 가서 막 검사 받았는데 당연히 안 나왔지.
어, 뭐, 뭐 이렇게 나, 어떻게 나왔어? 아, 그래?
<laughs> 결핵은 당연히 안 나오고 뭐 다른 뭐 알러지가 조금 있다.
<laughs> 아, 어.
그래서 기침이 나오는 거다.
음, 알러지.
감기가 오래 가는 거다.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됐었어.
나는 기생충학을 배우는데, 내가 사실 날 거를 좀 좋아하거든?
음,
근데 그거를 많이 먹다가 기생충 실습을 하는데, 형도 봤는지 모르겠지만, 그 아나사키스라고.
음.
세- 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 돼, 돼지고기 이런데 그 그런 거 아니야?
아니사키스는 생선이 있고.
쪽팔리니까 찾아주세요, 일 분.
아, 아, 안 돼, 안 돼요. 한국말로 하면 고래회충이라고 물고기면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기생충인데 이게 원래는 내장에 들어있다가 좀 썩으면 시간이 지나면 내장 밖으로 나와서 근육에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생선 살에 있어. 회를 많이 먹다 보면 가끔 볼 수가 있어. 아주 가끔이지만 어, 어, 우리 교수님 그렇게 설명을 했고 내가 실제로 그걸 실습하면서 보니까 아, 한동안 못 먹겠더라고.
음, 음.
아, 이렇게 많이 먹었으니까 기생충약 알벤다졸 하나 먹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 이게 의대생 증후군입니다.
아,
네.
혹시 이코노미석 증후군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음. 아, 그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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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뭔가 오래 앉아 있으면은 하지 정맥에 뭔가 혈전이 생겨서 그게 폐로 탁 막혀서 호흡곤란과 뭐 기침 이렇게 올 수 있다고 배우잖아.
어, 맞아. 진짜 심각한 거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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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 있잖아. 그래서 약간 약간 다리도 좀 뭔가 띵띵 붓고 어 약간 쿡쿡 쑤시고.
아, 맞아. 나도 한 번 그 생각했었어. 이렇게 하루 종일 앉아 있는데 디비티에 걸리기 너무 너무 좋은 조건 아닌가?
맞아. 생기지 않을까? 이 년 중에 한 번은?
이 생각이 하더라고.
맞아.
어, <laughs> 맞아.
그리고 음식도 좀 기름진 거 많이 먹고 그런 다음날에 약간 쑤시면은
어, 딱 좋지. 걸리기 딱 좋지.
한 번쯤 고민했던 것 같아.
어. 음.
또 뭐 있었어?
이제 아무래도 좀 후반부 가게 되면 온몸에 힘이 없고 뭘 해도 다 의욕도 없고 피로하고 추위도 잘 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약간 이 몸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한번 의심했었어.
음, 음. 아, 맞아. 오,
아니 진짜로 내가 심각하게 그 생각을 해서 뭐 선배한테 물어보니까 뭐 증상만 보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진짜 하기 직전까지 갔다가 검사 비용 보고 그냥 안 하겠다고 <laughs> 그래서 그냥 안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냥 우울했던 거야.
음. 그런 거 실제로 근데 검사해봤어? 음. 만병통치약. 근데 나중에 약간 실제 임상에 나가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론으로 많이 배웠잖아.
음, 음, 음,
근데 실제 환자들을 많이 진찰해보고, 진짜 증상들을 보고 나면은 그게 없어진대, 많이.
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 이게 이론이랑 현실이랑 좀 음, 배우다 보면 달라지는구나.
그치, 이론이랑 우리는.
음, 음, 음,
그래서 하나 되게 좀 웃픈 얘기가 있는데 우리가 정신과 배울 때였어.
음.
정신과 배울 때 파킨슨병에서 대해서 배우잖아.
많이 배우지.
그래서 이 파킨슨병의 전조 증상 이런 거 해가지고 그거보다 더, 더 옛날, 어, 그 전조 증상이 약간 알비디라고, 그러니까 렘 수면 때 잠꼬대가 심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나중에 뭐 십 년 뒤에 파킨슨병 일어날 수도 있다.
트레머. 아, 그 전조증상? 아, 어, 어, 어. 음,
근데 갑자기 안방에서 어머니가 주무시는데 이렇게 잠꼬대를 좀 하셔가지고 내가 순간적으로 막 엄마
어. <laughs> 설마.
공부하고 있는 그 내용이.
그래서 막 나 엄청 슬퍼하면서 막 책 뒤져가면서 엄마 안 돼 그래서 막 얼마나 그 유병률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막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실제로 우리랑 관련돼 있는 질병이 나올 때 가장 집중해서 보는 것 같아. 가장 내 얘기 같고. 생각해보면 우리가 책으로만 배웠기 때문에 그냥 그걸 맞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마, 맞아. 그냥 글로만 우리가 맞춰가지고 실제로 환자는 우리가 많이 못 봤잖아.
아, 아, 아. 실제, 음. 어떻게 보면 우리 의대생들만 가질 수 있는 좀 재밌는 썰들을 한번 얘기해 봤는데, 이제 삼 학년 올라와서 실습도 해보면 달라지겠지?
음. 그치, 우리가 글로 배운 것보다는 훨씬 다른 것들이 있겠지.
음, 음. 나중에 일 년 뒤에 리뷰 영상 한 번 더 찍는 걸로 하고, 음.
음.
형 무사 진급한 거 너무 축하하고,
너도 무사 진급했지?
아, 그럼, 그럼, 그럼.
좋아, 좋아.
그리고 저희 지금 찍는 날이 설날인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하자. 안녕.
안녕.
의대생 증후군이라 하는 게 뭐든 조금 설명해 줄 수 있어?
그 <laughs> 여기서 여기서 끊어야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다시.
잠깐 한번 아씨 걸려.
아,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한번 보고 천천히 하자.